안녕하십니까, 하이커 권프로입니다. 오늘은 일요일입니다. 자, 요즘 최근에 무리한 산행으로 인해서 내 온몸이 너무 찌뿌둥해서 집에서 쉬려고 했지만 어, 이렇게 아침에 운동하러 검단산에 나왔습니다. 이 아침에 이렇게 검단산에 나오면 검단산은 정말 피톤치드가 제 몸으로 받아들이는 걸 보면 엄청난 것 같습니다. 여기 나무 자체가 피톤치드가 많이 나오는 그런 나무들이 많이 있습니다. 여기 와, 너무, 너무 아름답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운동을 많이 해서 아침에 찌뿌둥한 것도 있지만 그렇다고 운동을 안 한다고 해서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나는 것도 아닙니다. 당연히 운동을 많이 하면 찌뿌둥하고 힘든 게 틀림없이 있어요. 하지만 운동을 안 한다고 해서 우리가 이불 밖을 박차고 아 개운해 일어나는 건 아닙니다. 그래서 그래도 운동을 하는 게 더 건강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오늘 또 주말이지만 화이팅!